다니엘은 믿음을 지키다가 사자굴 속에 던져졌고 그의 친구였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우상숭배를 거부하다가 극렬한 풀무불 속에 던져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음 앞에서 보란듯이 구원하셨던 것입니다. 보란듯이. 모든 사람 앞에서, 우상 숭배자들 앞에서 하나님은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보란듯이 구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잠시 잠깐 우리에게 시험과 고난을 주시지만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반드시 역전의 명수가 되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우리가 받는 고난을 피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당할 수 있는 모든 고난과 죽음을 온몸으로 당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아픔을 다 체휼하셨습니다. 또한 주님의 제자들과 사도 바울, 초대교회 수없는 성도들은 말할 수 없는 복음의 고난과 순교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외에도 믿음의 장이라 불리는 히브리서 11장에는 신앙의 고난에 굴하지 않고 마침내 믿음의 승리를 이루어내었던 많은 믿음의 증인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수없는 조롱과 채찍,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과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칼로서 죽임을 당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과 염소의 가죽옷을 입고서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서 유리했다. 궁핍과 환난과 박대를 받았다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악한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의 사람들이었다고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히브리 11장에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부럽습니까? 부럽지 않습니까? 부럽지만 그들이 당했던 시험과 고난은 피하고 싶은 것이 저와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시험과 고난에도 굴하지 않고 당당히 맞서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의 길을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들의 걸어갔던 그 갈보리의 길, 십자가의 길을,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그리스도인 것을 밝힐 때 이렇게 바닥에 물고기 모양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 물고기 그림 안에 헬라어로 익투스, 물고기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는 예수스, 크리스토스, 데오스, 히오스, 소테리아스 이 다섯 단어의 첫 머리 글자를 합친 합성어 이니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익투스라는 단어를 번역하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스가 예수를 의미합니다. 크리스토스는 그리스도, 데오스는 하나님, 히오스는 아들, 소테리아스는 구원자, 구세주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머리 글자를 합해서 익투스, 즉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세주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게 물고기 그림 안에 익투스라는 헬라어 합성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표식을 보여주거나 또한 땅바닥에 그림을 그림으로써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인 것을 나타내 보여주었던 것이지요. 이 물고기의 그림은 초대교회 당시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비밀리에 사용되었던 표식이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만날 때마다 작지만 강한 어조로서 이 표식을 내밀며 땅에 그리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주님께서 내일 오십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지금은 비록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그 말씀하신 대로 우리 주님께서 곧 오시리라는 믿음과 소망을 갖고 서로를 위로하는 거예요. 격려하는 거예요. 천국의 소망을 갖고 함께 주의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며 예배하며 견뎌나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교회입니다. 아멘. 그런 표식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믿음으로 이겨나가며 견뎌나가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였던 믿음의 사람들, 그들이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같이 고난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축복이기도 하지만 다른 말로는 고난입니다. 고난 없는 영광이 없습니다. 예수님 믿는 데에는 반드시 고난이 뒤따라옵니다. 그것이 바로 바늘과 실과 같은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 고난이 없다는 것은 바늘은 있지만 실이 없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자기를 부인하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 믿고 영광의 길을 걷기를 원하지만 갈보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기를 원하지만 예수님처럼 섬기는 자, 겸손한 자, 낮아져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고난받는 것을 싫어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고 영광의 길, 축복의 길을 걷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고난의 길, 갈보리 십자가의 길을 먼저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고 마침내 죽은 자 가운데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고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시고 우리를 심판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마라나타, 우리 주 예수께서 다시 오실 그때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아멘. 과거 아프리카 한 종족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했다고 합니다. 부족사회의 이탈은 곧 죽음을 의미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만날 때마다 이같이 그들의 신앙을 확인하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당신의 풀밭은 아직도 푸릅니까? 당신의 풀밭은 아직도 푸릅니까? 그것이 인사였답니다. 이렇게 인사함으로써 자신의 신앙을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당신의 풀밭은 아직도 푸릅니까? 여기에는 이런 의미가 있었다고 합니다. 당신은 어떤 핍박에도 굴하지 않고 이 숲에서 드리는 예배에 참석하고 있습니까? 이 숲에서 드리는 예배에 참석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풀밭은 아직도 푸릅니까? 라는 그 물음 속에 이런 신앙의 고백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풀밭은 아직도 푸릅니까? 여러분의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전도의 자리, 헌신의 자리, 사랑의 자리, 은혜의 자리 아직도 푸릅니까? 아니면 시들었습니까? 말랐습니까? 뿌리째 뽑혔습니까? 언제나 푸른 풀밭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예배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도 가까운 곳 북한에서, 중국에서, 이슬람 세계에서 아직도 신앙을 지키다가 순교하는 성도가 5분마다 1명씩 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5분마다 1명씩 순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믿겨지십니까?
지금도 이렇게 순교로서 자신의 신앙을 지켜나가는 성도들이 있음에 저와 우리 모두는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정말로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너무나 편하게, 너무나 모든 걸 누리면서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주님께서 보실 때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실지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단호하게 살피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고난은 바늘과 실과 같습니다. 반드시 그리스도인에게는 고난이 뒤따르는 것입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에게 늘 이렇듯 크고 작은 고난들이 뒤따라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이 고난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수시로 연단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시는 것입니다. 연단을 통해서만 정금과 같은 믿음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환난을 통해서 믿음의 인내를 배웁니다. 그 인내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연단됩니다. 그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반드시 환난, 시험과 고난이 있습니다. 이를 믿음의 인내로 이겨나갈 때 믿음의 연단을 통해서 천국의 소망을 부여잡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운명과도 같은 고난을 향해서 우리는 당당히 이렇게 외쳐야 합니다. 고난이여 어서 오라. 고난이여 어서 오라. 고난을 피하고 고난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오히려 다가오는 시험과 고난 앞에 그것들을 향해서 우리는 담대하게 이렇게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시험과 고난이여 어서 오라. 우리는 피할 수가 없거든요. 피할 수 없거든 즐겨라. 그래서 우리는 이 시험과 고난이 다가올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으로써 천국의 소망의 안식을 바라보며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자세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윌리엄 오버튼이 쓴 시 중에 이런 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다가온 여러 시험과 고난들에 관해서 두려워 피하기보다 당당히 믿음으로써 맞서 주님의 이름으로 싸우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시험이여 고난이여 어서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모든 만사를 주님께 맡기리. 고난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하는 그리스도인이 진짜 멋있지 않겠습니까? 진짜 멋진 간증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모습을 보시면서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내 자녀가 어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부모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두려움 없이 이겨낼 거예요. 감당할 거예요. 옆에서 응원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얼마나 그 자녀가 자랑스럽고 예뻐 보입니까? 내 자식이지만 얼마나 멋져 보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이렇게 보이시면 좋겠습니다. 시험이여 고난이여 어서 오라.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맞짱을 떠서 반드시 내가 이길 것이다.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모습을 보시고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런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는 되어져야 합니다. 목하는 목사님은 이 시험과 고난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변장하고 찾아오는 하나님의 복이라 그랬습니다. 시험과 고난은 변장하고 찾아오는 하나님의 복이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고통과 파멸을 불러오는 시험과 고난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주시려는 변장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십시오. 시험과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는 변장된 축복이다. 아멘. 그리스도인에게 고난은 단지 고통을 위한 고난이 아닙니다. 파멸을 위한 재앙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삶의 고난이든 신앙의 고난이든 믿음으로 감당해 나아가고자 할 때 우리의 믿음은 더 성숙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을 피하지 않고 맞서 싸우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시험과 고난을 피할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시험과 고난을 피할 길을 주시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맞서 싸울 힘을 주십니다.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서 응원하십니다. 우리 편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견딜 힘이 없어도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은혜로서 견뎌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고난을 지혜롭게 감당했을까요? 짧게 몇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고난으로 하나님을 만난 것을 감사했습니다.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다음과 같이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뿐만 아니라 67절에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배우게 되고 주의 말씀을 지키게 된 것이 내게 큰 유익함이 되었다는 것을 고백했습니다. 고난이 주의 말씀을 배우게 되고 고난이 주의 말씀을 순종하여 지키게 된 통로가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내가 이런 시험과 고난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배우게 되었다. 주의 말씀을 지키게 되었다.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은혜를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믿게 된 것이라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 멋대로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을 받고 말씀의 삶을 살아가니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은혜인지를 이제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만났을 때 가장 내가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 말씀을 기뻐하게 됩니다. 말씀 듣는 것이요, 말씀 읽는 것이요, 그렇게 기쁘고 즐겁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 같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그렇게 즐겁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것이 그렇게 은혜롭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증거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났을 때 여러분들은 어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이 즐거웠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좋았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그렇게 은혜로웠습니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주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진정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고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고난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6절에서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옥중에 갇혀서 밤낮으로 고난을 당하였으나 자신을 염려하던 빌립보 교회와 여러 교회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옥중에서 시험과 고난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몸을 염려하기보다 교회들을 염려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시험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 시험과 고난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이 선포되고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을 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도리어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소명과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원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감당하기 힘든 육체의 고난 앞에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당당히 이렇게 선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임한 크고 작은 고난들로 인해서 여러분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어쩌면 비상식적인 이야기로 들려질지 모릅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고난이 닥쳐올 때 감사할 뿐 아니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참 이상하지요? 그런데요, 진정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왠지 모르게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됩니다. 스데반 집사님 기억하십니까? 돌에 맞아 죽는 시험과 고난 속에도 그는 하늘을 바라보며 주님을 바라보며 웃으며 잠이 들었습니다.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주님 품에 안식을 누렸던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도 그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앞에 기쁨으로 감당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믿음을 본받아 따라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고난 속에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습니다. 다윗은 시편 34편 19절에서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시편 34편은 다윗이 블레셋의 가드왕 앞에서 미친 채 하다 쫓겨난 후에 하나님께 감사로 지었던 시입니다.
당시 블레셋의 왕을 가리켜서 아비멜렉이라 부르기도 했는데 다윗이 이 아비멜렉 앞에서 쫓겨난 후에 본시편을 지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한때 사울왕을 피해서 가드왕 아기스에게 도망갔던 적이 있었지요. 다윗이 블레셋으로 도망을 오자 아기스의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보고 그를 잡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를 두려워하여 아기스 앞에서 침 흘리며 미친 체를 하지 않았습니까? 결국 다윗은 자신의 실수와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돌아보시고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시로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가리켜서 여호와의 선하심이라 이야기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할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젊은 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곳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스스로 처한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구원하심을 맛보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끝으로 고난은 잠시 잠깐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서 베드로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다음과 같이 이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고난을 받고 있다면 반드시 기억해야 될 하나의 고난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고 더욱 큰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한 잠시 잠깐의 하나님의 테스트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즉 고난이라는 것은 잠시 잠깐의 하나님의 시험이요 테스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것은 우리로 망하게 하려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고난의 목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내게서 이루시기 위해서 나로 하여금 이 시험과 고난의 과정을 연단을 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는지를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을 온전히 구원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려는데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 고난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시고 더욱 견고케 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은 장차 올 하나님의 은혜요 응답이요 변장하고 찾아오는 하나님의 복인 것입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시편 30편 5절에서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시편 84편 6절의 말씀에도 고난이라는 것은 눈물의 골짜기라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물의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하나님은 고난의 골짜기를 통해서 많은 샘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른 비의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아멘. 고난이라는 것은 이래서 우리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고난이라는 것은 이래서 우리에게 은혜인 것입니다. 변장하고 찾아오는 하나님의 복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래저래 여러 모양으로 크고 작은 시험과 고난 속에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려는 변장인 것을, 축복의 선물인 것을 깨닫고 오늘도 내게 유익한 이 고난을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구원하심을 맛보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